콘솔 게임 할 때 확인 안 하면 반드시 손해보는 진짜 이유. 게임패드 혁신의 새로운 기준, 바로 eight bit do Ultimate two C 무선 게임패드입니다. 이제 게임 중 조이스틱이 고장 나거나 반응이 느려서 스트레스를 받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. 왜냐하면 이 제품은 내구성과 반응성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기 때문입니다. 고급스러운 내마모성 조이스틱과 촉각 스위치가 적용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뛰어난 성능을 유지합니다. 윈도우즈와 안드로이드 기기와 손쉽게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어 복잡한 설정 없이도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엑스박스 컨트롤러에 비해 한층 더 향상된 빌드 품질과 제어감을 경험했다고 입을 모읍니다. 손에 착 감기는 디자인으로 최상의 플레이 환경을 제공하죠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최고의 게임 플레이를 경험해보세요. 트렌디한 게이머라면 놓칠 수 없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게임의 한계를 뛰어넘을 준비가 되셨습니까? eight bit do Ultimate two C 무선 컨트롤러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. 게임 중 조이스틱이 멈춰버리는 난감한 상황, 이제 불안해하지 마세요. 혁신적인 내마모성 홀 효과 조이스틱을 탑재하여 갑작스러운 고장은 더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다양한 플랫폼에서 매끄러운 플레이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이 특히 사랑하는 점은 바로 블루투스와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듀얼 연결 기능입니다. 이 컨트롤러는 그저 단순한 장치가 아니라 피씨와 안드로이드를 포함한 여러 기기와 완벽하게 호환됩니다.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추고 있어서 언제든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는 최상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이 최신 트렌드를 경험해보세요. eight bit do Ultimate two C 컨트롤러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게임 세상을 만나볼 시간입니다. 모든 게이머의 꿈, 진정한 멀티플랫폼 게임 패드가 등장했습니다. 매번 다른 게임 기기에 맞춰 새 패드를 구매할 필요 없이 이제 eight bit do Ultimate two C 무선 게임 패드 하나로 모든 요구를 충족해보세요. PC, 윈도우즈 십 십일, 스팀덱, 라즈베리 파이 및 안드로이드 등 다양한 플랫폼과 호환되어 사용이 간편합니다. 사용자들 사이에서 이미 입소문을 타며 높은 인기를 끌고 있으며 여러 기기에서의 무선 플레이가 안정적이고 매끄럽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. 이 혁신적인 제품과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든 최상의 게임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의 손에 쥐어보세요.